어, 아, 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저번에 그 뭐냐 영상을 같이 녹화해두고 갑자기 욕이 나와서 영상 업로드 못한 쭌쭌이 티비의 쭌쭌이입니다. 자, 오늘의 썰. 자, 한준이가 점심시간에, 아, 우리도 이제 학생이니까 점심을 먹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점심시간에 점심을 먹으면서 우리끼리 막 얘기를 해. 김건영 빼고. 김건영 빼고 나랑 한준이랑 민수별이랑 막 얘기를 해요. 얘기를 하면은 그 한준이가 나한테 시비를 걸거든. 가끔씩. 아니, 가끔씩이 아니라 맨날. 그런데 오늘은 드물게 김샛별한테 시비를 겁니다. 왜냐, 김샛별이 먼저 시비 걸었거든. <laughs> 아니 근데 김샛별이 응, 얼결 이래가지고 한준이가 어쩔 세탁기 어쩔 냉장고 머시기 머시기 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머시기 머시기 해갖고 김샛별도 하게 됩니다. 김샛별도 쪽 똑같이 하게 됩니다. 물론 저도 참가하긴 하는데 저는 길지가 않았어요. 한준이 뭐 어쩔 이 세계 판타지 머시기 머시기 해갖고 겁나 길었는데 그 뭐냐 나는 어쩔 지플립 쓰리 이런 거밖에 못해가지고. 아, 광고 아닙니다. 유료 광고 미포함이에요. 일단은 자, 썰 끝이 아니라 아직 그 시간이 더 남았는데 음, 삼 분에 끝날 거거든요. 네, 삼 분 안에 뭘 해야 돼? 그 삼 분이 될 때까지 빨리 해야 돼. 어, 이십 초 남았다. 잠시만. 어, 음, 음, 아, 몰라. 아, 모르겠어. 아, 뭐 해야 되지? 에이, 뭐 오 초 남았는데 아무 말도 안 해도 되지. 빠이.